자, 시작. 위험해 보이긴 합니다만 제 다리 아니죠?
이렇게 하는 게 맞나요?
몰라요.
그냥 내다 당기는 건가요?
등으로 쭉 당기는 건데.
오, 등을 찍어도 될까요?
네.
운동하는 경민이의 멋진 등. 오, 섹시해. 섹시해요, 언니. 언니. 너무 야해요. 둥둥둥둥둥둥.
너의 더빙 넣어줄게.
겜미는 오늘도 열심히 운동을 빡빡하고 있어요. 운동 끝나고 설빙을 먹을 거거든요. 딸기 크럼블 설빙을 시켰고요.
플러스 마이너스 영.
네, <laughs> 플러스 마이너스 영일지는 모르겠어요. 아마 플러스가 좀 있을 것 같긴 한데. 아, 아무튼 마이너스를 좀 추가하기 위해서 겜미는 오늘도 열심히 중량을 쳐줍니다. 소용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이건 또 뭘까요? 오, 겜민이가 무게를 채웠어요. 음. 음, 얼마나 한 거죠? 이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는 꽤나 멋있네요. 집중한 경민이의 표정이 꽤나 귀여워요. 이건 안 귀엽네요. 여기는 학교 계단실이에요. 저는 무단으로 들어와 있어요. 이건 비밀이에요. 경민이 열심히 운동을 하면 여기까지 찢어지는 거예요.
스무 개 끝.
경민이가 꽤나 뿌듯해 보이네요. 머리에 먹을 생각뿐이거든요.
딱 올라오지 않는 것 같네요.
뭐, 무게를 줄였어요. 좀 하얀져다운 면모인데요. 실망스럽지만 계속 지켜봐 볼게요.
하얀자라뇨.
<laughs> 경민이가 빨리 운동을 끝내고 어, 딸기 크럼블 설빙을 먹으러 가고 싶어요. 이미 시켜놨거든요. 좀 재미없으니까 앵글을 바꿔볼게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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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력적이에요. 음. <laughs> 이번엔 운동기구의 앵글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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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민이가 또 운동을 마쳤네요. 초보 헬서 갱미의 운동을 모두.
응원해주세요. 운동의 기술. 제가 이번엔 하체 한 개에 도전하고 있어요. 사실 백이십은 경민이한테 껌이에요. 좀 전에 백, 경민이는 이거 뭐야, 이백을 친 여성이거든요. 보통 강인한 게 아니란 말이죠. 역시나 숨 쉬듯이 다리를 들어 올리고 있네요. 들어, 들어 올리고 들어 올리고 있네요. 아, 조금 힘든가 봐요. 저 위에 저 원판 대신 제가 올라가고 싶네요. 아, 벌써 끝났어요.
네, 저 오리 한 마리 주세요.
네.
우와! 네, 오늘은 포켓몬 키링 언박싱을 해볼 거예요. 자, 하나 뜯어보시죠.
얼마짜리였죠?
이천오백 원이요.
삼천오백 원이에요.
아우,
<laughs>
과연. 굉장히 쪼물딱거리고 샀는데요.
어?
보자.
어?
네, 과연 그녀는 시험을 잘 쳤을까요?
자, 갑니다.
오 삐리삐리, 사 삐리삐리, 삼 삐리삐리.
뭐야?
우와! 피카츄야.
피카츄.
제 것도 뜯어주세요.
피카츄 키링을 뽑았습니다. 자, 경미 것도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저는 고라파덕만 안 나오면 돼요.
왜 그렇다고 싫어?
어.
어?
<laughs> 아, 잠시만요.
갑니다.
네.
삼, 이, 일.
안녕.